나름이 몰래 찾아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오, 깽깽깽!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
제 채널에서 해주신대요.
아니 근데 진짜 예뻐 실물이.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러면 나름이가 예뻐요? 제가 예뻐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깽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소스 왜 이렇게 맛있어? 와, 탕수육 미쳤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산 전포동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제 뒤에 있는 가게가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난 맛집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소문이 났느냐, 바로 제가 부산에 친구가 한 명 있어요. 먹방 유튜버 김나름 씨라고. 나름이 유튜브를 보면은 이제 자주 나온단 말이에요. 바로 뒤에 있는 가게가 나름이 아버님께서 운영하시는 가게입니다. 영상을 볼 때마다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궁금해서 나름이 몰래 찾아와 봤습니다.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오, 깽깽깽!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 완전 팬이야!
아, 정말, 아, 그냥 저도 팬이에요, 어머니.
진짜?
네, 아, 진짜 지금 약간 좀 연예인 보는 기분.
오,
아, 어머니, 포옹 한번. 아, 감사합니다.
예쁘다. 오,
어머니도 진짜 실물이 더 미인이세요. 아버님은 혹시?
아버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왔어, 오랜만이네.
아, 오랜만에 언제 만난 적 있나요?
아, 그래도 인사 그래 하는 기다.
<laughs>
<laughs>
아버님 근데 모자이크 때문에 맨날 몰랐거든요. 아, 근데 인물이 되게 좋으세요, 진짜.
어, 다 그란다.
아, 정말요?
어, 다 그란다.
아, 그러면 제 채널에선 모자이크.
<laughs> 안 해도 된다.
아, 진짜요? 와! 와, 대박이죠, 그죠?
대박인데.
제 채널에서 해주신대요.
아니 근데 진짜 예뻐 실물이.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러면 나름이가 예뻐요? 제가 예뻐요?
어, 어, 깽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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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 오는 거 나름이한테 말씀 안 드렸죠?
응. 나 니 오는 것도 몰랐어.
아, 진짜요?
어.
아버님이랑 통화를 하긴 했거든요.
자기야.
오래돼서 온다고 오래 전에 이야기했는데
있죠?
근데 자기는 왜 내한테 갱아 온단 말
누나한테 이야기 안 했지.
네.
안 해줬어?
아무한테도 이야기 안 했지 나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비밀 요원이네.
네, 나름이한테 비밀로 하고 왔거든요.
오.
빨리빨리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떡 먹고 가라.
아, 네.
<laughs> 고맙다, 야.
자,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세상에 마상에.
네, 여러분 이렇게 용이네가마솥짬뽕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와, 들어오자마자 어머니 아버님께서 열렬히 환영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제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누구한테 들키기 전에 빨리 먹고 떠야 돼요. <laughs> 메뉴판을 보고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식사류 있고 곁들임류 있고 안주류, 마실 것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아버님, 저 주문할게요. 짬뽕밥 하나, 그리고 양푼이 볶음 짬뽕 2인 하나, 그리고 짜장면 하나, 볶음밥 하나, 탕수육 중짜 하나 주세요.
알았어.
네.
짬뽕 밥이었어?
늘 우리 사장님은 귀가 잘 안 들려요.
짬뽕이 아니고 짬뽕 밥?
네, 짬뽕밥이요.
늘 귀가 이상하다니까 늘.
네, 여러분 이렇게 주문한 음식이 전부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볶음밥, 짜장면, 볶음짬뽕, 탕수육, 짬뽕밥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짜장면 이렇게 비벼주고, 뭐야, 소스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아니 짜장 소스가 진짜 맛있어. 되게 달달하면서도 짭조름하면서도.
고춧가루 안 넣어도 돼.
아, 이따 하나 더 시킬 건데? 아, 순삭인데? 탕수육. 찹쌀 탕수육이에요. 와, 와, 탕수육 미쳤다.
고기 엄청 크다.
고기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고기도 맛있는데 튀김옷이 미쳤어. 소스도 한번. 찹쌀인데 되게 부드럽고 완전 쫀득거리는데? 바삭바삭? 바삭 쫀득? 야, 너무 맛있어. 와, 이런 고기 두께 보세요. 고기로 꽉 차 있어요. 튀김옷 너무 맛있다.
대단하다.
뭐야?
대단해. 야.
왜 왔어?
아니, 어머님, 말씀하셨어요?
야, 근데 더 슬픈 게 뭔지 알아? <laughs> 준비 중입니다. 적혀있는 순간 나는 얼마나 시켰길래 <laughs> 생각이 드는 거야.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나도 또 이게 본능적으로 알아가지고 카드.
아, 뭔 소리야. 아, 계산은 무조건 하고 가죠. 야, 오랜만이다.
알겠어요?
나 얘 지금 입맛 다시는 거 봤어요.
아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나는 좀 그냥 좀 배가 좀 고픈 게 아니라 이제 그 많을까 봐.
네. 아, 많을까봐. 아, 많을까봐 걱정해서 먹어주려고?
네.
아, 그래요? 그럼 이 정도 어때요? 괜찮아요?
아, 좋아요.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냄새 너무 좋은데? 와.
근데 왜 왔냐?
밥 먹으러 왔지. 아, 이거 그거다. 어머님의 큰 그림이다. 매출 올리려고. 아이고.
<laughs> 야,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 나한테 카드 가져오라던데.
아, 진짜?
응.
아, 설마요. 제가 먹티는 안 합니다.
아니야, 옆에서 우리 아빠가 네 친구면은 먹튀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laughs>
기대는 좀 하고 있었어. 아버님이 이제 친구니까 그냥 가라고 할까.
우리 아빠 자기 딸내미한테도 사이다 하나 서비스를 안 줘.
나는 주신다 했는데?
그냥 갈게요. <laughs> 아니, 장원영 점이야? <laughs>
점은 원래 있는 거고요. 아, 진짜 옆에서 미니언즈 새끼.
네.
<laughs> 나이 30 먹고 오빠요, 여러분!
야, 나이 30 먹고 기봐요, 진짜. 나 오늘 진짜 급하게 분칠하고 온 거 알아? 봐봐.
어쩐지 화장이 다 떴더라고.
아, 진짜요?
<laughs>
아니, 옛날에 너 채널에 쌩얼 박제된 이후로 그 원숭이 안경 본 이후로 나 무서워가지고 화장하고 왔어.
그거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laughs> 볶음밥도 짜장 소스랑 같이.
좀 이뻐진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응. 화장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전자가 맞아.
시술했어?
네.
<laughs> 아니, 안 했어?
자연인이에요, 자연인.
좀 자원형 같네.
죽으라고 하는 거지.
아니, 나 그거 못 사겠다, 그 모자. 귀여웠는데. <laughs> 응, 근데
야, 집 주소 불러라. 내가 너네 집으로 보내줄게. 나 이거 먹고 2차로 쿠키 먹으러 가.
돼지야? 엄마 언니한테 전화 좀 해라. 돼지 간다고.
다름이한테 이미 전화했어, 간다고. 너한테만 안 했어.
<laughs> 응.
어떤 분이 나를 봤어, 처음으로 실물을 보고 나서 나보고 영상에서는 진짜 못생겼는데 실물이 훨씬 이쁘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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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영상을 보여주셨거든?
응.
근데 네 영상이야. <laughs> 아버님!
대파줘 이거.
이거 한 번만 데펴주세요. 저 그리고 짜장면 하나만 더 주세요.
얘 지금 휴식 시간 아니야? 계속 먹네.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짜장면. 안 매운맛, 매운맛, 매운맛.
이제 매운 것도 먹어?
많이 매워 이거?
아니, 많이 안 매워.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laughs>
<laughs>
얘 말을 믿으면 안 돼요. 얘 매운 거 진짜 잘 먹어.
아까 젓가락질을 못하는데.
그래, 집게로 좀 퍼줘라.
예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 그냥 이거 들고 먹었지 내가. <laughs> 아, 애들 보면은 아면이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되게 한 입에 크게 잡더라고.
그러니까 이 상태로 막 여러 번 먹는다잖아. 편집하기 진짜 힘들겠다. <laughs> 편집 시간이 이만한데도 영상이.
아, 뜨거.
천천히. 맛있어?
근데 소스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와. 와, 왜 이름에 짬뽕이 들어가는지 알겠네. 가게 이름에.
짬뽕 맛있다.
와, 진짜 진하다.
진하게 먹는다.
와.
아버지 가세요. 그 나쁜 말 안 했어요, 아버지. 내 편이었네, 내 편이었어.
우리 아빠랑 약간 다른 스타일이야.
그 아버지는 팔이 안으로 굽었잖아. <laughs> 우리는 그거 끊겼어요. <laughs>
와.
아, 술 먹었어요? <laughs> 맛있어?
응.
먹어보자. 야, 미안하다. 야, 네가 먹을 건데 다 가져가가지고.
야, 한 입만 먹는다 놓고 국자 이게 한 입이었어?
<laughs> 어이, 미안하다. 죄송해요.
이거 한 입에 넣어라. <laughs>
얼큰하네.
그지?
살짝.
얼큰하고 국물이 굉장히 진해. 이거 사골 국물이지?
맞아. 아, 저렇게 팬분이 안 알아보셔? 너는?
어, 어.
아, 진짜? 이제 밖에 사진 찍으면 이제 막 부위도 이렇게 안 해드려? 너는?
아, 너는 많이 해드려?
아니, 나는 뭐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 못 알아보겠다. 몇만이지? <laughs> 많이 좀 컸나?
아, 나 지금 1년째 50만을 탈출을 못하고 있어.
많이 컸나? 응.
썸네일로 이번에 네 얼굴을 이렇게 크게 박아놓는 거야.
예쁘게 박아주세요. <laughs> 그냥 포기했어요 저는 이미. 이미 그때 그 뭐야 그 썸네일에 그 원숭이 같이 생긴 거. 야 우리 구독자분들이 야 먹갱이 채널에 저 원숭이 누구냐 이러면서 댓글을 달고 있어. 알고 있어? 어! <laughs> 알려주지 마요.
알고 모른 척.
<laughs> 알려주지 마요. 자고 있는데 어떤 쥐새끼 같은 게 그 남의 집 뒤져가지고 짜파게티를 <laughs> 묵고 있대.
맛있더라.
<laughs> 잘 먹더라. 영상 봤거든.
네, 여러분, 오늘 나름이 없는 나름이 아버님 가게에 와서 맛있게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아, 중간에 엄청 일찍 나름이가 이렇게 올 줄 몰랐어요. 빨리 먹고 튀려고 했거든요. 난 영상으로 좀 확인을 해주길 바랬거든. 근데 이렇게 올 줄은 몰랐어요. 진짜 여기 딱 봤는데 미니언즈 한 마리가 이렇게 걸어. <laughs>
아니 나도 원래는 막 온다고 했을 때 진짜 올까 이렇게 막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의리 있네 이 생각은 했지.
아, 그치. 나 이거 먹으러 왔다니까 진짜.
아 나는 아니네. 그럼 의리 없는 걸로 그냥 할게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나름이 아버님 가게인 용인의 가마솥 짬뽕에서 여러 가지 음식 먹어보았는데요. 일단 볶음 짬뽕에 강추가 붙어 있었잖아요. 왜 강추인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다른 해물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꾸덕꾸덕하면서 매콤해서 중독성이 아주 강한 맛이었고요. 짜장면도 맛있었고, 그리고 볶음밥도 밥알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살아있어가지고 짜장 소스랑 같이 버무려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고, 짬뽕 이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국물 끝내줍니다. 여러분 꼭 한번 오셔가지고 드셔보세요. 탕수육은 그냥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따봉. 나름이 오늘 소감.
애가 어디서 사람 패는 것만 더 배워와가지고 아 멘탈 너무 털리고 간다 정도.
자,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또 나름이랑 좋은 기회가 된다면 또 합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집들이 초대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음식 다 준비해 주시는 거죠?
릴레이로 한번 이렇게 자르르르.
아, 그럼 저는 한우랑 킹크랩이랑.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젓가락으로 사람 때려도. <laughs> 냥.
야, 너 그거 알아?
뭐? 아이고 허리야.
너 맨날 채널에서 아버님 모자이크 하잖아.
허리야. 응. 어.
근데 나는 아버님이 모자이크 안 해도 된대.
에? 안 될걸?
아니야, 안 해도 된다 해주셨어.
아빠 모자이크 안 해도 된다고?
아, 먹갱이한테는 안 해도 된다.
<laughs>
미친 거 아이가! <laughs> 아니 아빠가 미친 게 아니라 그 상황이 미친 거 아이가!
저는 모자이크 허락을 받았습니다. 안 넣어도 된다고.
아니 나 이걸로 조회수 좀 뽑으려고 했는데 드디어 아빠 얼굴 공개 이런 거 했다 이가. <laughs>
아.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부산의 광안리인데요. 평소에 우리 나름이 언니인 다름이가 이제 또 친구라고 맛있게 먹으라고 명절 때도 그렇고 쿠키나 디저트 종류를 많이 보내줬어요. 평상시에 너무 고마워서 부산에 방문하면은 꼭 여기 IM 부산에 오기로 약속을 했었거든요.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이제 또 겸사겸사 오늘 나름이 가족 특집인 걸로 <laughs> 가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아니 들어오자마자 디저트 진짜 많아. <gasps> 대박.
아니, 그 와중에 우리, 사장님! 사장님 뭐 하세요? 잠시만요. 저 이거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laughs> 나름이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어?
지금 큰일 난 게 아까 하나씩 예약하고 가셨잖아요.
네. 네.
<laughs> 다 나갔어요.
저 지금 아까 전화로 다름이한테 미리 빼달라고 예약을 했는데 안 빼놨어요. 지금 다 나갔어요. 일단 빨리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야, 내 거 다 어디 갔어? 쟤 나 무시하네. <laughs> 야, 손님 응대 이렇게 해도 돼요? 어묵부샤 5개 이상 구매 시, 5개 이상 구매하고 싶어도 없네.
일찍 오셔야지 가능하거든요.
제가 미리 빼달라고 했잖아요. 네? 백을 이럴 때 쓰는 거죠.
10분 전에 못 빼드려요, 어머니. <laughs>
일단 이렇게 3개 먼저 골랐고, 일단 이거 좀 킵 좀 해주세요. 아니, 아미 언니가 쿠키도 사다 달라 했거든요. 자기가 오면 되지 나한테 자꾸 심부름을 시켜. 이거 생크림 스콘인데 이거 다름이가 저번에 보내줬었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생크림 스콘이랑 그리고 이거 황치즈, 치즈 못 참지. 치즈, 말차 크림치즈 못 참지. 나 다 사는데 그냥? 이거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못 참아요. 나 이렇게 살래. 짜잔. 마카롱도. 마카롱 너무 이뻐. 마카롱 뭐 먹을래? 멱다야, 뭐 먹을래? 치즈, 와인, 딸기 요거트. 딸기 요거트? 나는 샤인머스켓. 피디님 뭐 드실래요? 바다소금.
바다소금 괜찮아.
바다소금. 이거 저랑 반반 나눠 먹어요. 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 포도는 내 거. 사장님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선생님 잠시만요. 저희 요즘 인기 제일 많은 거 이거인 거 아시잖아요.
네. 이것도 사라고요?
네.
저 이거 그때 보내주셔가지고 먹었거든요.
네.
이게 제일 맛있어.
군산의 남포동은 치약 호떡 맛을 강조한 부산 명물.
얘 또 이것도 사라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 나 봉 잡힌 것 같아.
네.
저 붕어빵 예약했는데.
붕어빵 예약이요? 근데 예약한 분들이 좀 많네.
와, 맛있겠다. 아니, 어떻게 붕어빵을 만들 생각을 했어.
지금 모자이크만 안 했어도 나의 흔들리는 동공이 보일 텐데.
여기만 그럼 눈 빼고만 모자이크 해줄게.
안 돼.
눈만 이렇게 나오게 모자이크 해줄게.
안 돼, 안 돼. 모자이크 90%로 해주세요.
편집자님, 눈만. <laughs>
저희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 굴비 엮듯이 묶었음.
가져가자.
응, 술 취해서 손님들이 한 대씩 때려. 붕어빵?
붕어빵이 나와야 끝나.
그니까 붕어빵 언제 나오지?
아, 네. 피자다, 피자.
저희 컨셉에 좀 충실해서 여기 I am 붕어빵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맛있겠다.
이렇게 빵을 들면 속 진짜 많이 들어가요. 피자 붕어빵. 아, 근데 맛있다. 반죽도 맛있고. 아까가. 오, 치즈도 들어있어. 아까가. 너무 맛있어.
그치?
야, 붕어빵 직원분 월급 많이 드려야겠다. 아, 어묵 좀 갖다 주세요.
아, 네. 근데 더 가봐야 될 것 같아.
이유를 말해봐요.
나 새벽 4시부터 일했어.
아, 진짜?
어, 갈만하지?
알았어.
10시 15분인데 저 일 많이 해서 갈게요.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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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계산 안 하고 가게.
야, 계산 받아라잉?
<laughs> 가! 일반 멘보샤보다 크기가 훨씬 더 크고 안에 어묵이 들어가 있네. 와, 꽉꽉 찼어. 어묵 씹는 맛이 예술이에요. 자, 여러분 일단은 계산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지금 손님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빠르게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IM 부산에 와서 맛있는 디저트 먹거리도 구매했고요. 이제 다름이가 계산 안 하고 가면 죽인대서 계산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